여기 그 요런 그 몸통에 달린 요 잎 자루에서나 아니면 에, 요런 줄기에서 어디 에, 심줄에서 나타나야 잎 자루 붙은 자리는 어디 요 노랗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어,
요, 요 자리 가까운 요런 자리 여기 여기 있죠 안에 요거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 요,
예,
예, 예,
요 붙은 자리 있죠. 여기 힘줄에 나타나야 제일 좋은 건데 이거는 꽃이다 보니까 힘줄에 안 나타나요.
음,
다른 것들은 과실나무들은 요 힘줄에서 나타나거든요. 요 노란 선이
어,
음.
요, 요 안에 요 안에 요, 요 힘줄 여기서 노란 선이 나오고 어, 지금 에, 잎 요게 그 요게 지금 에, 설탕 먹어 약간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근데 이게 가끔 가다가 문제가 뭐냐면 설탕을 뿌리니까 꼭 병 붙은 것 마냥으로
예. 예.
이, 이, 팔, 이, 예.
망울 이파리하고 망우리가 껌껌껌하게
꽃망울에, 예,
예.
아자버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 괜찮아요. 그건 뭐 한두 개 생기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요게 그 잎이, 에, 때가 안 전 것도 아니고, 이게 거의 엠보싱 나온 정도거든, 이게.
음, 음,
요런 거 자세히 보면 심줄이 뚜렷뚜렷하잖아요.
음,
예, 맞아요.
뚜렷뚜렷하고 요게 자세히 보면 요게 약간 볼록볼록볼록해, 심줄이.
음,
예, 맞아요.
예, 요게 이제 최상이라, 예.
예,
음.
요는, 요는 꽃들은 시장에 나가놔도 시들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저번에 하도 바빠가지고 물을 좀 오래 못 줬더니만은 조금 하엽지듯한 부분이 군데군데 있어도
예. 아래 지금 하엽이 바닥에서 보면 알거든요. 저 밑에.
예, 예, 별로 없어요, 지금.
예, 지금 바닥에 좀 져도 위에서 이식값이 높, 높게 나오고, 어,
예, 여기도, 여기도 0.99 나왔구나.
예, 0.9 나오니까 이 색이 밭 전체가 진짜 색이 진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시간도 없어가지고 측정도 못 해봤지만,
예. 요, 요게, 예, 요게 조금 지나면 요렇게 되, 이제 약간 변한다는 거지.
예,
요 꽃처럼. 왜 그러냐면, 요게 꽃몽울이 요게 생기면 많이 먹어야. 망울 요게 생기면.
어, 맞아요.
망울 생기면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러면, 어, 지금 요거, 저, 꽃망울이 커진과 동시에 우리가 쑥 먹어 나가거든요. 영양소를. 이게 커지면. 커질 때, 커질 때, 전에 이 시량을 못 맞춰놔면 실패해. 요게 이제 하나씩 터지잖, 터질라 하잖아요. 이제 얘네들은.
그거는 일부러 그렇게 놔둔 거예요.
예.
요거는 그 상태 때 저러하라 그래서
예.
터져서 사- 이거 해야 돼요.
이거는 그 저양 이파리가 막 여러 개 피는 겹꽃
이쪽에서.
예.
그래서 이렇게,
아, 잎, 아, 꽃잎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 비니, 여러 개니, 여러 개 비니까, 다 겹이니까 이거는 터져야만이
여러 개 완전 장미처럼 조금 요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아무튼, 채, 이몽울이 하나는 터져갖고 이제 해야, 절화를 해야 이제 된대요, 그래서.
상. 안 그러면, 왜 그러냐면, 우리는 지금 영양소가 몸통에 가득 들어있잖아요.
예.
일반 농가들은 이 시값하고 이거 안 맞은 거 해버리면, 어, 꽃망울 안 터진 거 보내보면 안 피고, 안 피고 사가, 안 피고 썩어버려요.
안 피, 그러니까 안 피, 안 핀다고. 예.
몇 년 전에 국화 그랬거든요.
음.
황금알농법 한 거는 국화꽃이 일본 가서 꽃이 피는데 요거는 국화는 요만할 때 있죠. 그 콩알만 할 때 보내니까.
아, 스프레이 국화.
예, 예. 콩알만 할 때 보내니까 그게 일본 가갖고 썩어버렸어요. 다른 집 거는 황금알농법 한 거는 에, 몸속에 영양이 꽉 차 있으니까 가도
어, 요런 식으로 거뭇거뭇 해버리더라고요. 이 설탕을 주니까.
어는 거예요.
어디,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야?
아니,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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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어, 요런 식으로 심은 데는 조금 그런 현상.
아 요거야 때 한 잔가 잠깐 볼까요? 한번. 아, 때 한 잔 거 딱 낍니다 그거는.
아니, 저 설탕을 계속 주니까 그 현상이 조금 나타나더라고요.
음, 그럼 우리가 마지막 가서 약간 줄이면 되겠네요.
음, 여기는, 여기는 기장이 안 나서 2kg만 줬어요.
지금 예,
2kg만.
예, 괜찮아요.
어고, 그, 저, 지금, 음,
요게 설탕 맞은 게 어디 있냐면 예, 떼궁에 허옇게 퍼진 거 있죠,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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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새파랗게 퍼진 자리.
예, 예.
여기 전착제 맞은 것처럼 요거 벗겨진 거.
예, 예. 예, 예.
요게 설탕이네.
음.
요게.
그러니까 여기는 설탕을 먹으니까 대가 이렇게 단단한데,
어,
예.
지금 저쪽에도 이렇게 오늘 가서 만져보니까 어, 이거보다 어린 건데도 대가 단단하더라고. 11에 16, 18 심은 거의.
예. 예, 그렇죠.
근데 아, 저쪽 밭은 이 시가 높아서 그런지 대가 물러가지고 아, 처음에는 단단해지는 것 같더니만은
에, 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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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밭의 특성이 아직까지 토양 속에 질소가 많이 들어서 그래요.
그 전에 할 때는 엄청 대도 단단하고 완전히 뭐 제가
물리성이 바뀌어버려서 그래요.
예, 처음 볼 땐 다르지.
저 씨를 뭡니까 만 개 심으면 9,900개 이상 수출할 정도로 그렇게 됐었는데 이게 하도 오래 해먹다 보니까 늙은 것 같아.
예. 예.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이제 종구가 그 중간에, 에, 생육 바란스가 꺾이면서 종구가 자꾸 가늘어져 가지고 일어나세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이제는 종구가 야물어지지. 이제 캐보면 종구가 당글당글하고,
예, 예,
예,
다,
훨씬 나아요.
원래 원래 저 연말꽃 잘라가지고 조금 그 절화 시기가 한 일주일 정도 빠른 거는 해보니까 씨가 좀 괜찮아서
종구 캐보면, 예.
작년보다 훨씬 나아요.
완전히 저 동글동글한 게 열, 여물어 여물어.
3년 되면 완전히 바뀌어요.
음, 그래서
3년 되면. 3년 되면, 어, 씨앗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 3년 정도 되면, 어, 이 종구가, 어, 완전히 좋아져요. 마늘도 그렇거든요. 한 3년 되면 마늘이 정말 다 좋아져 버려요.
네,
그 대신 이제, 에, 이거는, 어, 1대1이잖아요. 자기 거 자기 쓰니까.
음,
근데, 에, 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 14쪽, 15쪽 나오던 게 9쪽, 10쪽밖에 안 나와.
음,
그러면 이제 종, 종자가 더 드는 거지. 양이. 근데 이거는 우리가 그 지상부 꽃이 좋아지고 남은 게 종구거든요.
음, 예.
얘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저도 지금 이게 작년에 작년 1, 2월 달 절화했을 때보다 지금 원래 절화하고 구근 캤을 경우에 이게 더 좋을 걸로 제가 보거든요.
예. 예. 전에보다 이 시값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더 씨가 더 있을 걸로 보거든요. 원래는 저희들이 해보면 1, 2월 절화하고 캔 씨가 구근 상태가 좋아요, 항상.
예.
근데 원래는 이게 이식값도 어느 정도 맞고 그래서 밑뿌리도 좀 낫지 않을까.
예. 예.
뭐 이파리 남겨서 자를 수도 없고 이거는 기장이 짜 원래는 기장이 안 나네, 기장이.
음, 그건 다른,
지금 저쪽 그 지금 저쪽 그 엊그저께
아, 이 종자가, 어, 우리가 수입해가 첫에 쓴 겁니까? 아니면 우리 거
처음 처음
처음, 처음.
처음, 그것 때문에 그래요. 어, 종구, 처음이래요.
아니 아니 처음 처음.
예.
근데 예예
수입, 수입 종자야.
예, 수입 처음.
그러면 종구 조체에서, 어, 영향이 없으리가 일어나는 얘기래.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뿌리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예, 종구가, 어, 종구 자체에서, 어, 좀 살이 안 찐 놈을 키우다 보니까, 그럼 여기에서 보면 하엽이 엄청 작거든요.
음.
우리가 지금 하엽 쪽에 요거 작은 걸 키워 올렸기 때문에, 에, 우리가, 에, 워낙 그, 잔약한 놈, 약한 놈, 약한 놈을 키워 올리니까 우리가 요렇게 됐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맞아. 이디가 이, 이, 시- 이것보단 더 가늘긴 하다.
예, 예, 씨가 자체가 우리가 가는 걸 키웠기 때문에 이제는 에, 올해 우리가 이제 종구를 받고 내년 후년이 되면 완벽하게 됩니다.
이쪽, 시- 이것도 마찬가지. 저는 지금 여기는, 여기는 이파리 사이가 그래도 넓은데, 여, 여기는 더 좁다.
예. 예, 그거는 종, 예,
그러니까 씨가 짜그락한 거 심은 거는 더 이렇게 되고 큰 거 신 거는 저
예, 그렇지.
근데 저쪽 밭에는 지금 붉은 씨 심은 거는 기장도 아주 잘 나고,
예, 그게 수입해 가지고 쓰면 우리가 그 한 1년 정도는 첫에, 첫 작기에는 작고 요걸 갖다 한 번 더 쓰면 커진다.
음, 근데 한 번 더 쓰기가 힘들어.
아, 예.
구근이
예.
너무 안 좋아갖고요.
우리 연말 작천 같은 경우는 바로 캐서 심어버리니까 바로 캐버리니까 그렇게 구근들 시점도 안 되고 근데 이거 2월달 구근이나 3월달 구근은 캐보면 그래도 동글동글 하거든요. 내 여기서 캔 구근을 지금 저쪽에 다 심었거든요.
음.
2월 작년 2월달에 캔 구근을 지금 심어요.
작년 2월달 캔 거 그럼 1년 동안, 그건 1년 동안 냉장고 여놨어요?
예, 예, 냉동시켜 놔두면 돼요.
예, 맞아요.
1년 동안 괜찮아요?
예, 예, 괜찮아요.
음. 그 지금 요것도, 어, 캐고 지금 수확하고 바로, 어, 우리 파, 파종 들어갈 거잖아요.
냉동고.
예, 예. 여기도 파종 들어가요.
근데 영양이 많기 때문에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구근 사이즈가 작년보다는 나을 걸로 생각하거든요. 작년에가,
이것도 캐서 이거는 냉장고 들어가요, 1년 동안.
1년에.
예.
예,
예, 그래 해서 괜찮습니다. 이게, 어, 잎에서 지금 영양 먹은 상태라면 우리가 살이 쪄가지고 요런 거는 지금, 예, 이게 그 엠보싱이라고 봐야 돼. 심줄이 나오잖아요. 이게.
음, 음.
반질반질하잖아요. 완전히 그, 뭐 참기름 발란 것보다 더하지.
음, 음.
잎, 잎, 잎 자체가 상태가 잎 상태가 완전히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절화 시점 들어가려니까 비료를 더 줄까 그러다가 안 줘요.
예. 예, 주지 마이소.
근데 주면 시기가 계속 늦춰질 것 같아.
예, 예. 지금 요게 보면 어, 눈으로 볼 때 이파리 많이 심줄이 나왔죠, 이게.
네.
심줄이 우룩부룩하게 나왔는데, 울룩불룩하게 나왔는데, 요런 식으로 잎이 영양이 꽉 차면 어, 우락부락하게 나와요, 이 심줄이.
음.
북북북북 들어가고. 요게 이제 최상, 최상으로 먹은 거거든요. 요런 것들이. 요게, 요게 최고 먹은, 요 심줄이, 에, 화면에는 잘 안 보여도 이게, 이게 제일 좋은 거, 요런 잎들이. 울룩불룩해, 전에 안 보이던 게 이게, 어, 잎 속에 그물망 같은 게 보이죠, 여기 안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이게 되는 것 같으면 이제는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조건 다 맞춰야 돼요. 이 시값을 그렇게 계속 잡아주니까 이제 어, 밭 전체가 균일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어, 안정화돼 갑니다. 그리고 이제 종구도 우리 집에서 캔 게 수입급보다 더 좋다는 거지.
음, 이것도 괜찮을 걸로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제는 우리 생산하는 품질들이 계속 그 꽃대 올라오는 거는 이 안정화돼 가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질병 잡고 이런 것만 하면 어, 충분하게 이제 어, 우리가 어, 다시는 어, 뭐입니까 종구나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되지.
이 양이 클 때는 종구가, 양이 클 때는요, 종구 걱정이 없었어요.
예, 예, 예,
워낙 잘 때니까, 수입보다 더 잘 들어, 어떤 데 더 잘 들어요.
예,
근데 땅이 해서 하니까 계속 안 돼갖고 힘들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괜찮아요.
예.
자, 예.
그 지금 에, 그나마 요걸 이제 어, 프로그램을 황금알농법 그대로 쓰면 이제 우리가 먼저 알고 있으니까 나빠질 거 좋아질 거 알고 있으니까 겁을 안 내도
내가 저는 다른 영양제를 일부러 단 한 번도 안 뿌렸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것저것 쓰면 뭐에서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모르니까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그래도 한 3년 하면 해봐야 알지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이것 뿌리고 저것 뿌려버리면 뭐, 뭐가 문제고 뭐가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예, 예.
농사는 해보니까 이거 좋다 해서 이거 뿌리고 저거 좋다 저거 뿌리다 보면 안 돼가지고 제가 한 가지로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에, 어, 이거 수출 우리가 몇 어, 작년부터 나갔잖아요. 어, 바이어들이 지금 뭐라던가요?
원래는 저쪽 밭에는 조금 물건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대도 무르고
예, 씨가 바이러스가 너무 많이 심, 심해갖고요.
아, 저, 예.
또 바이러스 때문에 짜러지는
그래갖고 그 프랑스산 씨가 수출도 많이 못하고 너무 안 좋아요. 또 그 색깔 있는 꽃은 이제 거의 썩- 썩은 씨들 많이 와갖고 다른 데는 다 갈았어요.
원래 그저
갈아엎었는데 우리는 그래도 예, 그
살리내서요.
우리는 그래, 그래도 반 이상은 잘라 먹었는데 지금 저쪽 그 조천 쪽에는
반은 넘었죠. 예, 꽃 된 거는 되게 좋았는데
예.
한 농가는 갈아엎었어.
엎었지.
예,
지금 우리께 그, 저, 외국에 나와갖고 호평은 어떻던가요?
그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지금 지난 연말에 나간 꽃 상태가 별로 좋지를 않아 가지고 다른
원래는 꽃이 원래는 별로 안 좋아요 상태가. 예,
음,
애보다 왜냐하면 이 구근이 한 회사 거는 좀 사이즈가 작은 게 와가지고 윤수가 안 붙어버리고
다른 때, 응, 진짜.
예, 예.
또 한 회사 거는 바이러스 심해가지고 또 기장도 안 나고 또 수출도 못하고 또 태풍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바이러스 너무 수출을 많이 못하고 수출도 많이 못하고.
태풍에 그때 물 해가지고 며칠 동안 그 시기에는 매일 물 주거든요.
예, 물에 담그고.
여름에는 심으면 하루에 한 번은 뭐 기본적으로 물을 주는데 물을 그때 한 일주일 이상 못 줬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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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영향도 물론 있겠지만은 종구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여기도 원래는 이게 뭐, 뭐 팔아먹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최소한 요 정도는 커줘야 되는데
예. 예. 예, 약 1m 가까이 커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쪽에는 좀 커요.
커야 되는
씨가 저기
종, 저거, 저거는 저,
얄쌍 굵은 씨.
저, 저건 종구가 큰,
똑같은
똑같은 사이즈인데
예.
시인데 저쪽에
회사가 다른데 저쪽 회사 거는 망우리도 많이 달리고 이거 보세요. 여기는 막 다섯 개짜리도 있고 뭐 한데 여기는 잘 나와야
예. 똑같,
회사마다 다 달라요. 그 프랑스산은 원래는 진짜 프랑스산은 너무 기, 기장도 작고 씨가 안 좋아요.
예.
네.
아, 저, 저, 저거는 큰 거 요거들은.
저거는 네덜란드
네덜란드
네덜란드야.
원래 프랑스산이 비싸거든요. 구분값이 같은 같은 사이즈 하나에 저
그 프랑스는 올게 안 좋, 예.
70원.
네덜란드산보다는 50원에서 70원이 더 비싸. 근데 원래는 완전 꽝이야.
근데 원래는 씨가 안 좋아요.
또 저쪽 밭에 심은 거는 또 아주 좋아.
<laughs> 아,
저쪽 밭에 있는 거는 지금 보면은 지금 봤을 때는 탐나요. 아직 뭐 결정이 안 되고 뭐 꽃몽울이 지금이야 가지 벌어지는 상태인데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어, 지금, 지금, 어, 이,
이거 그러면은 설탕에 가리 한번 뿌려버릴까?
예, 예,
가리 몇이지? 8, 60, 80.
예.
예,
뭐냐 이, 이 있잖아요. 이거 간격 이거 넓어지지 않게 하기 저 그거 뿌리면은 넓어지지 않아요.
예, 저, 안 넓어져요.
음.
지금은 넓어질라 해야 넓어질 수도 없어요.
음.
왜? 지가 딱 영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넓어져요.
근데 물을 계속 주면은 이것이 넓어지.
예,
겨울의 문제가 뭐냐면요.
예.
우리가 지금 이제 날만 되면 또 물을 주거든요. 이게 원래 이 땅에 물을 엄청 먹어버려.
근데 물 주면은 이것이 좀 길어지더라고요.
이게 길어져요, 이게. 이,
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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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가.
예.
예,
원래 길지 말아야 딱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지금.
모가지 여기 길이 좀 안 된다, 여기서.
그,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상태가 최상이거든요.
예, 너무 길어버려도,
예, 예.
근데 더 길어버리면 좀 싫어해요, 상인들이.
아, 아, 저쪽에서.
예.
예, 이것도 원래 시간 없어서 이거 저 억제제를 뿌려줘야 되는데 안 뿌려주니까 이 마디가 이거 성질이 그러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겨울에 추워지고 햇빛이 없으면 이게 길어진대요.
모가지가, 예.
예.
예, 근데 이거 길어진 후에 내가 그저 억제제 빛나리를 두 번 뿌리긴 했는데 더 이상 길어지진
예.
예, 저기처럼 길어지지 말아야 되는데 저 꽃처럼.
않는 것 같은데.
아, 저것처럼야.
예, 저거는 딱 좋은데,
예.
저쪽 거야.
예, 저것도 겹꽃인데 내가 이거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고 있는데 가서 한번 찍어보시죠.
음.
겹꽃. 저거, 저 이것도 겹꽃이고 이걸 장미백합이라고 하더라고요.
저게야.
예, 참.
아, 저쪽 놈이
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저것도 똑같은.
야, 이거 버러지를 약을 안 했더니만은 버러지
<laughs> 배추, 무, 벌레 먹어버려요.
예, 상관이 없습니다만 이것도 겹이거든요.
예.
이런 거는 바이러스예요, 이거.
아, 요게
이거 바이러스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이 몽우리도 가버렸잖아요. 이거는 하얀색. 이것도 이거 예쁘더라고요, 해보니까.
색깔이야.
예, 완전 장 오히려
이것도 비료가 많이 먹는 거 아니 몽우리가 커가니까 비료가 많이 먹는 저 필요한 거죠. 영양.
이 색깔이 이거는 검지 않잖아요, 이파리가.
많이, 많이 먹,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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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습니다. 이게, 이게 그,
이거는 뭐 원래 품종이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얘, 얘가 그, 어, 얘, 얘 비료 많이 먹네.
아 그래도 아 이거 많이 먹었네.
그러니까 얘 비료가 색깔 있는 꽃이 비료가 많이 먹는 거 맞은 게.
예. 얘, 얘게 많이 먹어.
지금 이것도 많이 먹어버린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예.
색깔 있는 꽃은 항상 저기 보니까 빨리 하얘져요.
예, 많이 먹어요. 아, 요게, 요 놈보다 키가 많이 크니까 더 먹어요.
음.
이게 이거는 하얀 꽃인데도 더 먹었네.
요 놈보다 여기 키가 크니까 많이 먹어요. 그래서, 어, 요게 지금 색이 제일 잎이 연하잖아요.
음.
예, 예, 맞아요.
색이 연하니까 요거는 저 비료를 더, 더 조금, 이 다음에는 요, 요 놈, 요 놈을 한 밭을 할 때는 비료를 더 먹어야 돼.
이것도 그런 대로 괜찮게.
요, 요거는 색이 됐고요.
그러니까 이- 작년에는
요거는 색,
지금 이것 이것도 비료를 작년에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작년에 엄청나게 이거 하엽져 갖고
예.
이거 이거 이거.
예,
근데 원래는 하엽진 건 없어요.
그 지금
예, 예.
하엽이 지금 하나씩 지는 거는 뭐 크게 그거 한
그건
아니 그러니까
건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하, 하.
작년에는 나 이 꽃 다시 하지 말아야지 한 게 이만큼 하엽이 져버리더라고.
예. 예. 그렇죠.
근데 원래는 하엽진 거 별로 없어요.
예.
이것도 썩은 씨 와가지고 부분 부분 자리가 비어버려서 그렇지.
예. 이, 이 시값만 맞으면 하엽이 안 지거든요.
그냥 이것도 비료를 많이 먹는 것 같아.
예, 이 시값, 이 시값만 맞으면 지금 집에서 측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와도 많이 컨트롤 할 건 없어요. 같이 상의하는 정도지.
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이것도 5.
그러니까 색깔 있는 꽃이
0.54.
어.
어, 확실히 작년에도 엄청나게 필요 이거 많이 먹었어요.
이거 이것도 이번 비료 한 번 더 줘야
예.
그러니까 이거하고 요거하고 저기 빨간 저 색깔 있는 꽃은
되겠나?
이- 이거 비료 허치도 괜찮아요.
어?
허치도.
아니 물로 줘야지 영양.
물러야. 그럼 요동, 요동 전체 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예. 그러니까 저 시베리아는 너무 안 줘도 되겠고. 근데 상관은 없어요.
예.
이거 안 줘도 뭐 이제 금방 절화해 볼 건데 뭐.
예.
음, 하여튼, 어, 그, 저, 따로 주려면, 그, 약, 약 줄래고 물 졸여가 줘야 돼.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맞아요.
음,
예, 예, 예.
예, 물조를 해가지고 조를 해가 이래 줘, 주어가 그 다음에 쿨러는 같이 돌리고 요 쿨러 돌리면 되거든요.
음,
요거는.
그러면 돼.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거를 어, 더 함부로 주는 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그건 하지 마십시다. 예.